그리고 세 분께 지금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여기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응원이나 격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이거는 일단 다니엘 대답할 수 있는 자격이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실업 중 아니에요?
박사 준비하고 있는 백수.
그러니까 머리 나봐서. 형 왜 갑자기 왜 그래요?
자, 이번에는 알차장부터 합시다.
첫 번째 질문 뭐였어, 죄송.
대학신문 어떻게 보셨는지.
아, 그때
대학교 강대신문.
강대신문 어떻게 잘 보셨는지.
네.
왜 봤냐고요? 아니면 어떤 식으로, 어떤 느낌의?
아니 어떤 느낌이었냐.
그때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 느낌이 없었어요. 왜냐하면 한 페이지 읽기 위해서 두세 시간 걸렸는데 <laughs> 그냥 단어 공부? 근데 만약에 지금 다 보면 다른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학생들이 쓰는 거라서 그때 정말 멋있지 않은 <laughs> 얘기지만 그냥 단어 공부였고 그래서 취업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<laughs>
취업 못하고 있는 20, 30대에게 한 말씀, 알차장의 한 말씀.
저는 어떻게 취업해야 되는지 그런 얘기 충분히 한국에서 많이 나와요. 그런 다른 얘기할 거예요. 취업 준비할 때 사람들이 어느 정도 꿈꾸는 거죠. 그쵸? 이제 와, 대기업 들어가고 싶다. 아, 인터넷에서 뭐 기업 회사 이제 웹사이트로 가면 와, 이 회사 대단하다, 너무 좋다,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취업하면 첫날 출근하고 책상에 앉아서 그냥 컴퓨터 앞에서 일하는 거예요. 뭐 보스가 이거 시키고 저거 시키고 정신없이 그렇게 하루 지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대기업 들어가도 대단한 일, 처음부터 대단한 일 아는 것도 아니고 사실 복사하고 결재 올리고 뭐 메일 답장하고 대부분 뭐 모든 일, 모든 직업 그렇지 않지만 사실 대부분 일들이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취업해야 되는지 생각하는 것보다 앞으로 자기의 시간을 어떻게 쓰고 싶은지 그거 일단 취업 준비하기 전에 그거 좀 고민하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제 취업 준비할 때 길이 되게 좁아 보여요. 아, 무조건 회사 들어가야 된다. 아니면은 그쵸? 어떻게 보면 회사 들어가야 된다 생각하는데, 근데 이제 직장 생활 이렇게 해보면 아, 정말 직업이 되게 다양하다 그런 걸 느껴요. 정말 저희 예를 들어서 방송하면서 스타일리스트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저 연예인한테 정말 옷을 골라주고 그렇게 주는 사람들이 있고, 아니면은 정말 직장 직업 굉장히 다양해요. 그래서 너무 좁게 이렇게 보지 않고 약간 좀 넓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다니엘, 실업자 다니엘께서.
네, 제가 개인 경험의 바탕으로 말씀드릴게요. 제가 볼 때 사실 한국에서 어떤 강의하시는 분들 보면 뭐 TV에서 나오신 분들 보면 다 항상 꿈을 가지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전 그런 얘기 더 이상 안 할래요. 왜냐면은 그거 너무 하도 많이 들으니까 그거 여러분 충분히 아실 것 같아요. 당연히 자기 하고 싶은 일을 추구해야 된다는 거. 근데 제가 좀 최근에 깨달았던 게 행복이라는 것도 꿈이라는 것도 사람 나름이에요. 거기 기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 일을 통해서 행복 찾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일이 나한테 돈 벌이고 나의 행복을 다른 것 통해서 뭐 사람을 만나는 거 아니면 어떤 취미생활 통해서 찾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일을 통해서 자기 꿈을 안 이뤄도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확실한데 <clears throat> 그냥 전체적으로 볼 때 꿈을 크게 가지되 그 스텝 스텝 그냥 하나하나씩 가지세요. 그러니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만약에 나의 꿈이 가수다 그러면은 나는 지금 당장 어디 소속사 들어가서 성공 못하면은 그 꿈을 포기해야겠다 이런 생각 가진 게 아니라 내 꿈이 여기 있지만 이런 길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독일말 이런 속담이 있어요. 그냥 로마로 가는 길이 여러 가지 있다고. 네, 꼭 한 길 아니에요. 꼭 소속사 들어가서 가수 돼야 되는 것도 아니고 뭐 꼭 대기업 들어가서 뭐 사장님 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그냥 포기하지 말고 자기만의 길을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행복이랑 꿈이란 거 다른 사람들이 자기한테 뭐라고 할지 뭐 그냥 행복은 돈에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 돈 통해서도 자기 행복을 찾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제 가까운 친구 중에도 그렇고 그 사람도 무정한 사람 아니에요. 되게 정이 많고 되게 좋은 사람인데 자기는 저한테 그런 얘기 했었어요. 나는 돈이 많으면은 진짜 재밌게 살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요. 그러면 그거 자기만의 행복의 길이에요. 그렇죠? 근데 무조건 뭐 행복은 그냥 돈과 상관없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기 기준을 찾는 거고 자기 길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<laughs> 누구의 말씀 듣지 말고 그냥 자기만의 길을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
네, 장위안.
예, 방금 전에 뭐 다니엘 실업 이유가 있어요. 잘린 거 말고 사실 그만두었어요, 제가. 그러니까 다니엘 직접. 왜냐면 지금 다니엘 진짜 다른 거 하고 싶대요. 예를 들면 공부하고 싶거나 아니면 얼마 전에 진짜 대단한 일 했어요. 독도 그 자료 한국어를 독일어? 네, 번역했어요. 한 2달 정도?
와, 이 박수 한번 주셔야 됩니다.
얼마? 예. 펜타곤에서 외교부? 맞지? 외교부에서 했어요. 한 2달, 3달 정도 몇 페이지? 몇백 페이지, 몇천 페이지?
한 700, 800페이지.
예, 페이지. 완전 책을 썼어요. 그래서 그거는 더 이상 다른 일 못해서 그냥 매일매일 집에서 이런 것만 했어요. 완전 대단하시고.
되게 반전 있는 형이에요. <laughs> 진짜.
<laughs> 그래서 자기 그만두었어요. 그래서 저도 똑같은 말을 하고 싶은데 우리 특히 한국 사람들은 청소년들은 그 젊은 사람들은 일을 찾을 때는 이런 생각이 있어요. 이번 취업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평소에 이거만 하고 싶어요. 예를 들면 대기업에 아, 나 이번 대기업에 들어가고 나 끝까지 열심히 일할 것 이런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다른 일 보지 않나요. 그래서 근데 우리 사실 우리 세 명 지금까지 일을 한 몇 번 바꿨어요. 저도 한 4번, 5번 정도, 알베도 마찬가지고 다니엘 마찬가지고. 그래서 우리 지금 경험도 많고 여러 개 방면 경험이 있어요. 근데 한국 사람들은 지금 거의 다 나 대학교 졸업하고 나 이것만 할 거다. 아니면 나 대기업만 들어가야 된다고 이런 생각만 하고 있어서 그래서 아마 더 힘들고 더 행복하게 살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의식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네.